익스야 잘가. 그리고 다시 오지마. 엄마 제발 노프리.
오, 이 방법 좋은데?
대표님 컴퓨터 바꿔주세요. 와, 이 정도면 해주는 게 맞다. 와, 신형 스위치 왔다. 깍두기는 없나? 아, 여기 있네.
뭐야?
와, 뭐야?
신기한데?
사진 곤란. 사진 잘 나왔네. 4K 모니터가 29만원이라고? 하지만 이걸 또 사라고? 이거 진짜 2만짜리 맞아요? 맞다니까? 그럼 살게요. 두 개 사면! <laughs> 저도 저만의 팬 에디션을 준비했습니다. 아무리 팬이라도 이건 힘들걸? 난 3년간 OLED 쓰면서 번인 한 번 없었음. 이런 나 뽑기의 달인일지도? 와, 녹슬나서 주는 거 아닌가? 도색이 좀 깔끔하게. 난 가성비를 따지는 현명한 소비남. 15만원짜리 애플 펜슬보단 아주 현명하게 2만원짜리 짜플 펜슬을 샀다. 아! 맞다! 그럼 아낀 돈으로? 소신 발언할게요. 이번에 스펙이 낮다 팬 기만이 아니냐고 하시는데 제 생각에 이번 갤탭 팬 에디션 맞습니다. 15년 후 내 모습은 완전 금시기에 멋진 차, 멋지게 일하다 한강 드라이브하고 와인 한 잔 마시는 어른이 되어 있겠지? 10세대 10 소리를 내었단 말이야. 사고를 많이 우리. 야, 이런데 날 광고를 줘? 독하다 독해. 로 14행시 해보겠습니다.